자, 그런데 이 세금을 하나도 안 내는 스몰 사이즈가 있어요. 그게 비과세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다 이 비과세예요. 비과세 하려다가 다 폭탄 맞는 거죠. 자, 그럼 비과세 하려다가 만약에 폭탄을 맞는다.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해결사쪼변입니다. 오늘은 딱 보시면 당연히 알아보실 부동산 절세 전문가, 부동산 세금계의 일타 셀럽이시죠. 세금 잡아주는 전문가십니다. 제네시스 박님 모시고 촬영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굉장히 좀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고 한편으로는 긴장이 됩니다. 공자님 앞에서 문자 쓰는 격이 될, 되는 거라서 아, 이게 좀 긴장은 되지만 그냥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미, 겸손은 아니고 이제 밑에 까는 거죠, 이렇게.
겸손까지 같이 갖추신 완벽한. <laughs> 오늘 모시게 된 거는 당연히 네. 이제 우리 부동산 관심 많으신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부동산 하면은 사실 세금이 당연히 따라붙는 이슈잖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네. 이제 최신 취득세, 보유세, 양도소득세, 세금 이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네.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취득하고 보유하고 있다가 네, 이제 매도하면서 양도세가 발생을 하니까 차례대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취득세에 대해서 최근 이슈 어떤 게 있고 뭐 정부 정책이 워낙 많이 바뀌니까 또 어떻게 하면 취득세를 좀 절세할 수 있을까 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이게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아까도 변호사님 말씀하셨지만 세금이 중요하거든요. 세금이 정말 중요한데 이게 막상 와닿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도 부끄럽지만 제 생애 첫 집을 제가 십 년 전에 마련을 했는데 그때도 제가 단독 명의했습니다. 공동 명의 하라고 제가 이렇게 막 채널에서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뭐냐면 그 당시 제가 계약서 쓸 때 와이프가 옆에 있었어요.
<laughs> 네.
아시겠지만 이름에 하나 딱 올리면 끝나는 건데 그것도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좀 미리 알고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저희 수강생 중에 삼분의 일 정도가 어디 가서 폭탄을 맞고 오신 분들이에요.
이미 일이 벌어진 상태에서 오시는구나.
이미 벌어낸 상태에서. 그런데 그 단위가 보면요, 기본 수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좀 된다 싶으면 막 일억, 이억 넘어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진짜 큰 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세금이라는 게 돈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복잡하고 어렵고 솔직히 재미도 없어요.
맞아요. 좀 신경 쓰고 싶지 않고 머리도 아프고.
냉정하게 말해서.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이걸 업으로 하는 사람이고, 저는 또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제가 이제 법인 제 이름으로 대표로 두 개가 있고 또 주택임대 사업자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꾸 물건을 <laughs> 관리하다 보니까 네. 생존 <laughs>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제가 엑기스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네. 첫 번째 취득세. 자, 취득세는 뭐냐면 좀 어려운 게 뭐냐면 물건을 사자마자 곧바로 세금이 결정 나버려요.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독특한 그건데, 지금 말씀드리는 논리를 조금 뒤에 말씀드리는 양도세하고 절대 같이 하시면 안 됩니다.
취득세와 양도세는 완전히 구분해서.
분리해라. 우리 취득세는 지방세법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양도세는 소득세, 국세이기 때문에 더 쉽게 말하면 뭐 하나는 아이폰, 하나는 갤럭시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님께서 갤럭시를 쓰고 계신다. 고장이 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삼성으로 가야죠.
삼성전자 서비스센터 가야 되잖아요. 근데 애플 로고가 붙어있는 서비스센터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어.
마찬가지예요. 취득세는 지방세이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 행, 행안부를 가셔야 돼요. 소득세는 관할 세무서를 가셔야 되고. 자, 그런데 취득세가 뭐가 문제냐? 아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지방세법 개정을 하면서 취득세 중과가 들어가는데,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에서 삼 퍼센트 취득세가 나오고 그 외 부동산은 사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주택에 좀 약간 혜택을 주는 거였죠. 그런데 이게 집값이 그 당시에 너무 오르니까 지방세법을 개정을 해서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십이 퍼센트가 말이 십이 퍼센트지 굉장히 과하잖아요. 오억짜리 집이 서울에 지금 거의 씨가 말랐단 말이에요. 근데 육억 이하니까 일 퍼센트에서 오백만 원만 내면 되는데 잘못해서 십이 퍼센트 중과 맞으면 육천만 원 내야 돼요. 어, 그러면 너무 크죠.
차이가 너무 크네요.
그러면 오천오백만 원이면 어디 연봉이에요.
<laughs> 맞아요.
맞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정하는 거냐? 주택수에 따라서 정한다. 그럼 주택수가 뭐다? 세대 기준 주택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 주민등록표 기준으로, 우리 지방세법에서는 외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래서 굳이 내가 같이 안 사는데 뭐 청약이나 뭐 건보료 이슈 때문에 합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 마세요.
아.
<laughs> 하필 그 사람이 유주택자면은 이게 좀 취득세 폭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필요한 거는 하지 마시고, 요 논리는 이제 나중에 또 양도세하고도 접목이 되긴 하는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나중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취득세가 세대 기준 주택수로 많아지면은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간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폭탄이 뭐냐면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주택 분양권, 조합원 입주권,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 그런데 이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분 재산세가 나와야 되니까 제가 좀 뺄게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조합원 입주권이라고 했었잖아요. 이 조합원 입주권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부터 취득한 거. 그때 관련된 법이 개정됐으니까. 그래서 조합원 입주권 사시는 분들은 이 녀석이 취득세, 주택세 들어가니까 내가 주택이 하나 있다. 조합원 입주권이 두 개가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하나 더 산다. 그러면 이게 네 번째가 돼버리는 거죠.
어, 사주택자가 되네요.
네, 그럼 기본 십이 퍼센트 곧바로 맞아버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조합원 입주권은 정비사업이니까 돈도 많이 들어가고 좀 신중한데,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는 게 뭐냐면 바로 분양권입니다.
맞습니다. 분양권 주택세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정부 부처 간에도 갈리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일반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로또, 줍줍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말씀하신 정부 부처 이해가 관리, 갈린다는 거는 지방세법 행안부고요. 관련된 나중 나머지 소득세, 국세, 기재부하고는 또 이렇게 의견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내가 주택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내가 새 아파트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조합원 입주권을 사던지 아니면 주택 분양권을 사야 되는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쉬운 게 분양권 청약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이걸 소위 말해서 피 주고 아니면 줍줍 해가지고 당첨이 됐어요. 그러니까 묻지마 당, 했는데 내가 당첨이 된 거예요. 너무 기쁘죠. 강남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기뻐요.
너무 기쁜 일이네요.
자, 기, 기쁜데 이제 그 다음에는 뭐예요? 이게 이제 준공이 돼야 되니까.
네.
그럼 벌써 세 개잖아요. 그러면 강남 같은 경우는 조정대상 지역, 즉 규제 지역이니까 이제 십이 퍼센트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야, 그러면 기존에 있던 거 이거 없애자. 없애고 이거 준공하면 준공할 때 취득세를 내니까 기본세율 아니냐. 이게 우리 상식에 맞잖아요.
그쵸.
그렇게 생각하셨다가 네. 아닌 경우가 너무 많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양도세에서는 그런데 취득세는 아까 말했잖아요. 갤럭시란 말이에요. <laughs> 논리가 달라요. 야, 우리는 그렇게 안 해. 분양권 취득하는 순간, 즉 분양 계약일을 작성할 때, 이게 지방세법 시행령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바로 우리는 주택수로 카운트한다.
음, 그러면 삼 주택이네요.
그럼 삼 주택으로 이미 딱 폭탄이 세팅이 된 거예요.
음.
세팅이 된 상태에서 이거 두 개 팔아봤자 뭐 결, 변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십이 퍼센트 내는 거예요. 이제 완공될 때.
분양 계약할 당시에는 취득세를 안 내니까 모른 채로 있다가 준공하고 이제 등기 칠 때 그때 세금을 내야 된다.
그렇죠. 그때 고지서를. 그렇죠. 그래서 나는 그걸 대비해서 나름 한다고 해서 이걸 없앴는데 십이 점 사 퍼센트 뭐 십삼 점 사가 나오고, 더 안타까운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팔았던 두 개 있잖아요. 네. 얘가 올라요.
어떻게?
우리는 항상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내가 팔면 올라요.
아, 맞아요.
어.
어떡할 거야.
어, 그런데 이제 <laughs> 강남으로 넘어가는 거니까 당연히 팔았겠죠.
그걸 알았다면 차라리 안 팔거나 아니면 안 샀거나.
그렇죠. 아니면 먼저 팔고 이걸 당첨되면 되는데 이걸 모르는 일이잖아요.
아, 뭐 알 수가 없으니까.
뭐 선당후공이라는 말 아시죠?
네.
일단 당첨되고 나중에 고민하자는 건데 이게 취득세에서는 맞지 않다. 자, 그렇지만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주택이 두 개 있고 얘가 당첨이 됐다 그랬잖아요. 네. 이제 얘가 나중에 준공될 때 취득세를 납부하는데 네. 우리 세법에서는 그래도 잔금을 치렀을 때 이제 완벽하게 딱 이게 확정이 되는 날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준공됐을 때 예를 들어서 세대 분리가 가능한 자녀가 있다면 이렇게 세대 분리를 시켜버리는 거죠.
아, 성년인 자녀가 어느 정도 직장 생활도 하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세대 분리가 딱 되면 피할 수 있는데 배우자가 있거나 뭐 만 삼십 세거나 일정 소득, 그게 이제 월 구십만 원 정도 되는데 기타 소득 많이 안 되고요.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런 걸로 좀 돼야 돼요. 계속적 반복적으로. 자, 그런 경우에는 세대 분리를 시켜서 일반 세율, 즉 일에서 삼 퍼센트를 맞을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해피한데 <laughs> 우리 애는 아직 어리고요. 초등학생이고요. <laughs> 소득도 없고요. 불가능해요. 안 돼요. 어, 그래서 그 방법은 한정적으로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올해 초에 나온 해석인데, 이제 요게 이제 되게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거냐면 우리는 자녀가 없어. 남편하고 아내가 이렇게 하나씩 주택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아내분이 신의 손인 거예요. 당첨이 된 거예요. 최소 팔 퍼센트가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세대 분리할 사람도 없으니까. 자, 그럼 이, 이때 어떻게 하냐? 이 중에 하나를 팝니다. 그때 제가 아까 하나 팔아도 팔 퍼센트는 의미가 없다고 했잖아요.
의미 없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남편 거를 팔아요. 그러면 아내 주택, 아내 분양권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네.
자, 그리고 나서 이 아내 분양권을 우리 배우자 증여재산공제 육억 이내 한도 내에서 증여를 시켜버려요. 그러면 이름이 아내에서 남편 걸로 이름이 바뀌어버리죠.
음. 그쵸?
당첨된 계약서 쓴 날로 주택수가 결정이 되는데 하나 팔고 다시 증여했잖아요. 그러면 증여하는 날도 취득한 걸로 보잖아요. 그럼 두 개가 대립이 되잖아요.
아.
그럼 어디로 봐야 되냐?
아, 해석이 충돌이 되네요.
예. 저는 처음에 안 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같은 세대니까 부부는 안 될 줄 알았는데 유리하게 나온 거예요.
어, 그쵸.
어떻게? 증여한 때로 주택수를 보겠다.
분양 계약한 날이 아니고.
네, 사실 이거를 작년에 제가 아는 세무사님하고 한번 했어요. 저기 지방에 있는 물건이었어요. 담당 지자체 공무원분하고 좀 얘기를 하고 세무사님하고 좀 검증해가지고 될 것 같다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게 조금 이슈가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다렸는데 다행히 올해 초에 해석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우리 오늘 쪼변 채널에서 제가 말씀드리니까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 부분의 해석을 알고 모르고에 따라서 네, 네. 완전히 취득세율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요.
완전 달라지는 건데, 아니 세대 기준 주택수인데 왜 여기서 이게 깨지느냐. 그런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소득세법, 양도세법은 좀 달라요. 우리 소득세에서는 그렇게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지방세라서 좀 이렇게 다행히 유리하게 좀 나온 것 같고, 그럼 내가 공동으로 취득을 했다.
네.
공동으로 취득하면 이거 어떻게 되냐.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세무사님하고는 아 그래도 공동에서 뭐 남편 오십 퍼센트 아내 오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넘기면 넘긴 거에 대해서는 다시 또 해서 얘는 오십 퍼센트 정도는 피할 수 있지 않냐 했는데, 최근 또 서울시에서는 안 된다 그렇게까지는.
이분의 일 지분만큼을 깎아주는 건 안 되겠다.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단독을 하고 다른 배우자한테 넘기면 그거는 우리가 좀 해주게 해줄 수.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를 생각해야 되네요. 당첨이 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그러면 이 기존에 취득하고 있던 것도 공동명의가 아니어야 되는 부분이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laughs> 결국 좋은 게 당첨이 돼야 된다. 세금 더 내도 된다.
<laughs> 맞습니다.
이게 나중에 보면 훨씬 더 유리하다.
이걸 알고 모르고에 따라서 내가 충분히 그걸 시행할 수 있는 지위에 있다면 큰 차이가 있겠네요. 네, 제네시스박님 채널은 제가 뭐 한 삼, 사 년 전부터 구독을 하고 있는데 올라오는 그 영상마다 최근 이슈들을 많이 짚어주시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고 틀어놓고 보면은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이라서 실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해석을 해주시는 거는 또 다른 문제라서 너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 또 혹시 구독을 안 하고 계시면 다시 한번 찾아가셔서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담으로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십구만 명이 됐는데 우연히 그 스튜디오에서 이제 보니까 십팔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제 밤에 그냥 보면서 저희 애한테 야 아빠 한 명만 더 있으면 이제 십구만 된다 그랬는데 갑자기 얘가 딱 보더니 아빠 내가 눌러줄까 그러더라고요.
아드님이.
어, 아직도 안 눌렀더라고요. 어.
<laughs> 두 번째 이제 보유세, 뭐 우리가 종부세 얘기도 네. 많이 하고 하지만 일반 재산세도 있고 이 부분도 사실은 부담이 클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유형별로 나눠서 어떻게 하면 좀 절세를 할 수 있을지 팁을 네. 주실 수 있을까요?
보유세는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내는, 말 그대로 어떤 특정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 내는 부담해야 되는 세금인데 그 날짜가 유월 일일이에요. 네. 유월 일일 전에 내가 팔아버리면 그 해는 안 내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매수했을 때 유월 일일 넘어서 사면은 또 이렇게 피할 수도 있겠죠.
어, 한 일 년 미만으로 보유하실 것 같으면은 그 기간을 피할 수 있나요?
그렇지만, 네, 그렇지만 보유세 피하려다가 양도세에서 폭탄을 맞겠죠.
네.
일 년 미만 양도세율이 칠십 퍼센트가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유세는 내가 매수할 때 한 번 조금 이렇게 세이브, 그리고 한 몇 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팔 때도 약간 좀 세이브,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대부분이신 분들은. 그런데 이제 고가주택 갖고 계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주택수가 좀 많으신 분들은 뭐가 문제냐면, 어, 현행 종부세법도 많이 좀 완화가 됐지만 삼 주택 이상 같은 경우에 지역 불문하고 종부세 과표가 십이억이 넘어가면 중과세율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과표 십이억이 대략 얼마냐 역산해 보면은 대략 한 사십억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뭐 그렇게 크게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종부세 과세 체계가 계속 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언제라도 좀 바뀔 수 있고, 예를 들어서 규제를 좀 해야 된다는 정당이 있고 완화해야 된다는 정당이 있는데, 정권이라는 건 바뀔 수도 있는 거지만 지금 좀 완화해야 되는 정부 입장에서도 가격이 계속 오르면 가만히 있을 수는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조금 주택수에 대해서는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좀 줄이는 게 맞다고 봐요, 지금은.
본인이 스스로 취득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사실 관리를 하시는데 이게 중장년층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상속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 경우에는 나는 이 집을 받고 싶어서 받은 게 아닌데 상속을 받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미 연로하신 뭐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어머님이 살고 계신다든지 뭐 그런 식에서 이 집을 처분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그냥 세금만 계속 내면서 나는 다주택자가 되는 경우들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좀 미실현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거기에 맞춰서 세금 내야 되는 응능부담 원칙은 맞긴 하지만 이게 좀 현금 흐름 없으신 분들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보유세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냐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동산 법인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개인과 법인은 엄연히 권리 의무 주체가 다른데, 이 개인이 본인 명의로 이렇게 하는 거에서 한계가 있으니까 법인을 만들었다고 해서 약간 좀 간주하는 지금 형식이거든요, 현재가 지금. 왜냐하면 기본 공제금의 구억을 아예 법인에서는 적용을 안 하고 있어요. 맞아요. 저는 이거 굉장히 문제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법인으로 신규 주택 취득하는 거는 현재로서는 거의 자살행위예요. 제가 계산을 다 해봤거든요. 일 년에 일억 오르잖아요. 굉장히 많이 오른 거잖아요. 한 천오백에서 이천 남습니다.
세금 다 내고 나서 결국은 가져갈 수 있는 돈이 음.
예, 예, 예. 네네네. 그런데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그에 반해서. 신규로 법인 이름으로 주택을 취득하는 건 말리고 싶고요. 이미 그 전에 취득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종부세에서 아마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을 거예요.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거기에 대한 계획이 좀 있으셔야 된다.
법인으로 지금 주택을 취득하는 부분은 좀 리스크가 너무 크다.
비주거용은 그래도 괜찮은데, 그리고 이제 금리가 좀 그래도 좀 내려갈 것 같거든요. 저도 이번에 대출 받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좀 좋게 나왔어요.
보통 부동산 세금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세금이 사실은 양도소득세잖아요. 내가 이거 팔았을 때 이게 집이 얼마나 얼마 올랐다고 하는데 사실 거기서 내가 세금 빼고 정말 가져가는 순수익이 내 수입이지 집값 오른 게 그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양도소득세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를 맞이하면서 뭐 짚고 넘어가야 할 이슈라든지 뭐 어떻게 하면 좀 절세를 생각하시기 쉽다 좀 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옷을 살 때 미디움 있고 라지가 있고 <laughs> 스몰 있잖아요.
네.
기본 우리가 그래도 미디움은 가야 되잖아요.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과체중이 돼도 좀 문제고 너무 이게 말라도 좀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미디움 사이즈를 간다. 이 년 보유하셔야 돼요. 주택은. 주택 같은 경우에 일 년 미만이면 칠십 퍼센트, 지방소득세 없으면 칠십칠 퍼센트 나옵니다. 그리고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는 육십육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년 넘어가면 기본 세율, 즉 미디움 사이즈가 육에서 사십오가 나와요. 그럼 그 육에서 사십오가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건 외우세요. 자, 단독 명의 가정했을 때 내가 집을 사고 일억이 올랐어요. 세금 한 이천 나옵니다. 그럼 내가 팔천 가져가는 거죠. 나쁘지 않죠? 삼억이 올랐습니다. 그럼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어, 일억이 이천이니까 육천인가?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일억 나와, 일억.
아력이 나와요. 그러면 이억이 남, 어, 네네.
그러면은 내가 한 이억 정도 남는 거죠. 자, 그럼 오억 정도 되면 어떻게 되냐? 오억 정도 되면 거의 이억에 육박을 해요. 그리고 십억이 되면 한 삼억 정도 됩니다. 이게 미디움 사이즈예요. 자, 그런데 이 세금을 하나도 안 내는 스몰 사이즈가 있어요. 그게 비과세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다 이 비과세예요. 비과세 하려다가 다 폭탄 맞는 거죠. 자, 그럼 비과세 맞-, 하려다가 만약에 폭탄을 맞는다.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양도차익이 오억이면 제가 한 이억 정도 나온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내가 비과세를 맞으면 내가 세금을 안 내니까 너무 좋을 뻔 했잖아요. 근데 실수로 주택수가 더 있어서 내가 세금을 이억을 그냥 온전히 내, 낸다. 그러면 그 데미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세금이 하나도 없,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억이라는 세금을 내니까 그 데미지가 첫 번째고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내가 이 물건을 판다는 거는 얘랑 수평이동 이상 할 수 있는 물건들을 매수하려고 사요. 보통은 그래요. 이걸 팔아서 현금 갖고 있을 사람은 많이 없어요.
네. 어, 네.
근데 얘가 비과세가 깨져버렸잖아요.
네.
갈아탈 수가 없어요.
생각했던 자금에서 자금이 확 빠져버리니까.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세금을 생각할 때 내가 얼마 아꼈지 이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제가 좀 특정 지역을 말해서 죄송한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용성 막 이렇게 하잖아요. 마포, 용산, 성동. 그리고 이제 거기가 좋은 곳인데 그걸 팔고 이제 더 좋은 곳으로 막 가려는 수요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용성을 팔고 내가 서초 강남으로 가려고 했는데 비과세가 깨져버리면은 세금도 세금인데 갈아탈 수가 없다고요.
음.
그리고 나는 이 물건을 이미 버려버렸다고요. 그래서 꼭 스몰 사이즈로 갈 때는 나한테 유리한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세무사님하고 검증을 해야 돼요. 언제? 계약서 쓰기 전에. 근데 계약서를 썼어. 그러면 잔금 치르기 전에라도 가야 돼. 그런데 아까 제가 삼분의 일 정도가 폭탄을 맞고 오신 분이라 그랬잖아요.
네.
제 수강생은 아닌데 폭탄을 맞고 오신 분 중에 아까 제가 양도차익이 십억이면 대략 세금 삼억 나온다 그랬죠. 십억인데 칠억을 세금 맞고 하소연하신 분이 계세요. 그러면 도대체 왜 칠억이나 나오냐. 이제 그게 이제 라지 사이즈. 양도세 중과예요. 양도세 중과.
네.
이게 십억이면은 삼억이 아니라 한 거의 한 칠, 팔억까지 갑니다. 오억 정도면 제가 삼억 오천 정도까지 가더라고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요.
네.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냐, 양도세 중과가. 네, 양도세 중과는 다주택인 상태에서 조정대상 지역, 지금 현재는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이렇게 네 개 있잖아요. 이게 언제 또 늘어날지 몰라요. 어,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에서 다주택 상태로 팔면 중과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그분은 당시 조정대상 지역에 있던 서울 강동구 집을 팔고 세금을 맞아버리셨는데, 문제가 뭐냐면 잔금까지 다 받고 세금 신고까지 하고 그 다음에 세무공무원이 거-, 확인해가지고 어, 이거 비과세 아니에요 라고 연락 온 거예요.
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본인이 뭐 일, 이주택인 걸 모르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은 뭐.
가짜 일주택이라고 생각해요. 가짜 일주택. 우리가 이제 아까 취득세도 세대기준 주택수라 그랬는데 양도세도 세대기준 주택수고요. 특히 양도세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실질과세 원칙이 들어가서 어, 너 이거 같이 산 가족이 있는데 그 사람이 주택이 있네? 그럼 우리가 주택수를 같이 합산해야 되거든. 그러면 너는 일주택인데 자녀가 일주택이라서 같이 사니까 이주택이야. 너는 가짜야. 그런 게 있는데 잡아내는 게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저는 딱 한 번 케이스 봤는데 뭐냐면 통신개조국 발신내역 제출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용산, 본인은 서초 이렇게 했는데 엄마 아빠 집 용산을 해놓은 거예요. 주민등록만. 어, 근...
실제 거기 거주했다라는 증거를 내라.
네네. 그런데 이제 점을 보니까 다 서초에 찍혀 있는 거죠.
아,
그렇게 해서 잡아내는 건데, 어쨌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잔금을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medium, small, large 있잖아요. S, small 사이즈 비과세 가려다 잘못 망하면 양쪽에서 이제 붕 떠버린다 그랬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한 지난 한 이, 삼 년 정도 지금 태평성대에서 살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양도세 중과를 정부에서 시행령으로 막아버렸어요. 세부담이 너무 과하다. 아까 칠억 맞으신 분 너무하지 않냐?
네.
그러니까 일단 미디움만 가자 우리. 자, 그래서 이십오 년 오월 구일까지는 이 년 이상 보유한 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를 한시 배제하는데, 내년 오월 구일 이게 연장될지 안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당연히 연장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최근 부동산 시장을 보니까 어 이대로라면 정부 입장에서도 연장 안 할 것 같다.
음.
그러면 아까 보유세하고 연계시켜서 내가 조정대상 지역에 두 채 있는데 보유세가 많이 나오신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 이분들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이거 내가 내년에 팔 때 중과 맞아버리면 절반 가까이 세금 나옵니다. 아니면 증여하시려고 하더라도 부담보증여 또 양도세 또 나오거든요. 그럼 빨리 부담보증여 지금 하셔야 돼요.
맞아요. 이게 이십오 년 오월 기준이라고 하면은 저희한테 많이 상담을 오시는 경우가 이런 게 이제 정책 변화가 언제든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일시적 이주택이라든지 혹은 이런 것처럼 정책 기준에 있어서 이렇게 비과세 기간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 기간을 맞추려고 계약을 엄청 바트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생겼을 때 고치기가 너무 힘듭니다. 계약을 좀 넉넉하게 하셔야 돼요. 부동산 계약은 내가 팔았다, 어, 매수인 구했다 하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약서를 썼다고 해도 언제든지 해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중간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이게 없던 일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바로 다음 달이 이제 기한이야.
네.
그러면 그때 급매로 내놓아서 전체적인 가격을 다운하거나 뭐 이런 일을 겪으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게 뭐 세금 줄이려다가 오히려 양도하는 금액 자체가 줄어들면서 또 손해를 보시기 때문에 여유롭게 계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라고 치면은 이미 지금 움직이셔야 되는 거죠.
당연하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오히려 매도자는 매도자지만 우리 수강생들한테는 올 연말 내년 초에 이런 물건 나오니까 빨리 잡아라.
네. 아, 그거 꿀팁이네.
에, 그걸 반, 양 반대로 움직여야 돼, 반대로.
아, 아, 해요.
아니, 그런데 이게 양쪽이 좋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잔금 하나 해서 이제 매도한 물건이 있어요.
어. 네. 네.
다행히 이제 비조정이니까 중과는 안 들어갔고요. 음. 근데 얘가 중과 들어갔을 때가 이제 전고점이 한 꽤 올라갔던 그런 물건인데, 네. 전고점보다 제가 거의 한 이억 낮게 팔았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세후 수익을 비교해 보잖아요.
더 이득이구나.
지, 지, 사천만 원 제가 더 이득이에요.
우와.
그만큼 양도세 중과가 문제예요.
그쵸. 세금이 일, 이천만 원 차이 나는 게 아니라 수억씩 차이가 나니까.
그런데 제가 그때 호가에서 한 저희, 제가 한 이, 삼천을 깎아서 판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매수자도 뭔가 좀 달라붙어야 되니까.
네네네.
그분은 최소한 오천은 먹을 거란 말이에요, 제가.
서로서로 윈윈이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근데 그걸 모르세요. 모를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그분도 좀 뭔가 살 때 좀 싸게 사고, 그리고 아직 거, 그 지역까지는 곧바로 되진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중과 시행되고 조정대상 지역 늘어나면 그때는 이제 가격을 올려서 팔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제네시스 박님 모시고 양도세, 보유세, 그리고 취득세까지 세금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